모라케 해수욕장 가보겠습니다. 고고! 후, 내리막은 신나게! 아무리 신나게 달려도 시속 25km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후. 그래도 달리면 하네. 속력 붙으니까 오, 30km. 40km는 아니죠. 아, 여기 돌담 이쁘다. 돌담, <laughs> 아, 섬에 맞게 <laughs> 미역이랑 물고기랑 돌고래 이렇게 돌담을 그렸네요. 쿵! 오, 야, 이거, 오, 진동 꽤 괜찮은데? 잠깐, 테스트. 다시, 다시.
우와.
잠깐, 저 앞에 한번 놔봐봐. <laughs> 아니, 요 한번 놔봐봐. 우리 둘이 타고 지나가는 거를 찍을 수 있게. 자, 와우.
그니까.
이게 꽤 괜찮다. 승차감이.
좀 가요. 모라케까지 못 갈 것 같아.
와, 다리 거의 다 공사 끝나간다. <laughs> 섬과 섬에 다리를 놓는 공사가 여기가 진행되는 곳입니다. 네.
그랬을 때 은빈이랑 고동 잡으러 가야 돼.
우리 딸내미 데리고 고동 잡으러 가야 돼요.
이제 딸내미한테 가요.
바닷가 안 가고?
가지 말자. 딸내미 데리고 바닷가 가자.
그래, 그러자. 배터리가 없다. <laughs> 배터리가 <laughs> 같이 탔더니 <laughs> 두 배를 더 먹는다. <laughs> 혼자 그냥 평지 주행으로 한 40km 타는데요. 오르막이 많고 둘이 타다 보니까 한 절반도 못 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절반도 못 탔는데 그러면 안 돼.
어우, 알려드릴 거 알려드려야지.
아니지, 우리가 풀충전하고 탄 게 아닌데.
한 80% 충전되어 있었고요. 예. 주행 테스트는 실제적으로 주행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공식 주행 거리로 그냥 생각하셔서 주행 환경에 맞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빵빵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꽉 채.
빠라바라바라밤.
오, 잘한데. <laughs> 오빠 달려 해야지. 오빠 달려. 오빠.
아니요.
<laughs> 못 봐.
<laughs> 하지 마요.
야, 배돼지 쌀을 얘가 배돼지 쌀 얘가 배돼지 쌀. <laughs> 근데 승차감이 꽤 괜찮다.
그러니까.
쇼바가 <laughs> 부드러워서 승차감 괜찮아. 소방서, 응급실, 보건소,
보건소.
우체국, 노래연습장, 한의원, 약국, 우체국, 뭐, 예.
여기가
농협,
한마디로 시내예요, 시내.
농협에서 아이스깨끼,
아이스케이크 집에 많이 있습니다.
농협, 어린이집 차량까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야, 조도 어린이집, 미용실, 슈퍼.
우와. 왼쪽.
아, 조도 초등학교 한번 갔다 가겠습니다.
왼쪽. 소리 돼?
예? 카페 생겼어?
카페 생겼다고.
오, 우와. 조도에 카페도 있습니다. 카페, 라온 카페. 자, 호프. 여기가 초등학교죠? 지금 가는 곳이. 여기 몇 해 졸업생입니까, 사모님?
아, 생각 안 납니다.
아. 자, 저기 <laughs> 학교 앞에 30km 소행입니다. 근데 우리는 아무리 땡겨도 25km 이상이 안 나갑니다. 아, 김치, 김치. 자, 조도 초등학교, 안녕하세요. 군단이 초등학교 정말 좋습니다. 잔디구장입니다. 잔디구장. 병설 유치원. 와, 정말. 아, 지금 학교 아이들 등교했나요? 아, 그러면 예, 가겠습니다. 아, 와, 학교 좋다. 우리 여기 몇 명이나 아이들 있을까?
이렇게 찍고 다녀요.
예.
가요.
그거 꽉 잡아.
예.
여기 등판 능력이 테스트가 지대로다, 여기 요 앞에.
자, 저희가 마지막으로 지금 배터리가 많이 있진 않은데 엄청난 오르막을 만났기 때문에 배터리 3칸 아마 당기면은 등판에서 확 줄어들겠죠? 여기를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경사도가 꽤 있는 시골길입니다. 시골 골목길. 자, 오, 일단은 가볍게 올라가다가, 지금 배터리 전압도 딸리고, 자, 발로 끌봐, 끌봐, <laughs> 끌봐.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급격히 확 직각으로 된 언덕에서는 그러니까 못 올라가고요. 지금 요 앞에서도 멈춰버립니다. 이럴 때 어떻게 가야죠?
끌어요.
자, 발로 이렇게. 야, 발로, 발 힘을 이용해서. 자, 수. 우. 자, 제가 방금 올라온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사도를 보여주세요. 이 정도 경사도는 몇 도인가요? 이 정도는 못 올라옵니다. <laughs> 혼자도 못 올라옵니다. <laughs> 자, 이제 돌아가서 마지막 이 제품에 대한 간략히 설명을 마친 후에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라이딩을 마치고 왔습니다. 재밌다. <laughs> 재밌었나요?
예.
<laughs> 저희가 약 한 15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배터리는 2칸 썼습니다. 배터리는 2칸 썼고, 섬이다 보니까 언덕이 많았는데 두 명이서 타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가 급격히 많이 소모되는 현상이 발견됐고요. 그리고 승차감은 정말 둘이 타도 방지턱 같은 것을 편안하게 넘을 수 있는 승차감을 제공해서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시속은 25km 속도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25km 정도의 주행이 가능했고요. 재밌게 라이딩 할 정도고요. 그리고 등판 능력은 혼자 타고 원만한 경사도는 다 올라가는데 아주 급경사 그런 데는 무리입니다. 그리고 두 명이 탑승했을 때는 원만한 경사 정도는 오르지만 두 명이서는 오르지 못하는 곳도 있고요. 아무튼 저희가 그냥 가볍게 시골에 왔는데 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타보게 됐는데 재밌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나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laughs>